하, 저거, 저거 이야기 자꾸 나오니까 그냥 거기 갔다 왔어요? 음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어떻게 된 건지 정확히. 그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처음에 우리 부족에서 그쪽 지금 부족원이 우리 부족원이었어. 우리 방송을 보고 왔는데, 응? 나한테 불만이 있어가지고 나한테 부족장을 넘기래. 그래서 내가 싫다 그랬어. 안 그러면 자기가 나갈 거래. 나가라 그랬어. 나갔어. 근데 나가면서 이제 그쪽하고 친하던 멤버가 나간 거지, 같이. 어. 그런 건데 그렇게 나가면서 자기네들이 우리 거 템을 다 가져갔어. 뭐 타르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템들을 물론 말을 하고 가져갔어요. 다 가져갔어. 근데 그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막 옷을 만들어 주셨, 주셨던 분이 이 타르보를 이제 막 잡기 위해서 만든 처형인이나 이런 것도 그 사람들 다 줬거든. 근데 그것까지 다 가져간 거지. 그러니까 우리 재료를 아예 싹 가져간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그, 그 사람들은 나갔으니까 기분 좋게 나갔겠지. 근데 우리 같은 경우 남아있는 사람들, 남아있는 사람들이 이제 열이 받잖아. 열이 받으니까 일단은 우리가 내가 이제 모아가지고 잘 모아가지고 이제 잘 수습이 됐는데 이제 셰프니, 셰프가 게임을 접을 것 같아. 내가 보기에. 접으면서 열받으니까 안 되겠다고 하면서 나한테 이렇게 왔어. 나도 못 봤는데 셰프라고 있어. 이제 우리 부족원이었는데 이제 나갔어. 그냥 게임 자체를, 아니 캐릭 자체를 삭제한 것 같아. 이게 빈 그룹으로 뜨더라고 이제. 그러네. 럭키 들어갔네. 그지 새끼. 아유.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봐봐. 이게 셰프거든? 어, 아예 캐삭 했나? 캐삭은 안 했네. 어. 이렇게 카톡이 왔더라고. 배신자님 템 싸그리 털고 저는 캐삭합니다. 즐거운 듀랑고 하세요. 이렇게 말을 하고 우리 부족도 나갔거든 얘가. 나가서 그 템을 다 털고 이제 뭐 캐삭을 한 건지 어떻게 한 건지 잘 몰라. 어. 아무튼 그렇게 됐어. 근데 나도 이거를 다른 부족원이 와서 우리 부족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, 나도 그런 일이 있었구나 하고 이제 멈췄어요. 어, 근데 이게 뭐 우리가 먼저 턴 거라고 하면은 먼저 턴 거지. 근데 내가 보기엔 이게 먼저 턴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. 음. 물타기 하는 거라고 봐, 나도. 음.